이재명 대통령이 이진숙 그 방통위원장을
네. 음.
향해서 사실상 좀 물러나라는 식으로 얘기를 한 것 같아요.
음.
선출된 권력은 존중돼야 한다. 내 말 좀 들어라.
네.
이렇게. 네.
저는 이제 장관들, 이제 국무회의 석상에서 한 얘기거든요.
네. 네.
그러니까 장관들, 이제 임명직이죠. 예, 그래서 장관들은 임명 권력은 선출 권력을 존중해야 된다. 국회의원들은 사실 국민으로부터 그 위임받은 권한을 수행하는 대의기관이지 않습니까? 예, 임명직은 국민으로부터 직접적인 권한을 위임받은 바가 없습니다.
네.
그래서 말하자면 이 국무회의 석상에서 이제 그 장관들을 상대로 일종의 좀 훈시를 한 건데, 이것은 아무래도 전날 이 국회에서 이진숙 방통위원장이 국회의원들하고 이제 그 설전을 벌인 것을 좀 우회적으로 한마디 훈계를 한 것 같습니다.
네. 그렇죠.
과연 이제 이진숙이 이런 얘기를 듣고 반성을 할지는 이제 별개로 사실상 점점 더 이진숙에 대한 사퇴 압박이 스스로 이제 좀 절감을 하지 않겠나 싶습니다.
예, 특히 오늘 그 김태규 방통위 부위원장을 면직하는 안을 이제 재가를 했어요.
네. 네.
이 대통령이.
그렇죠.
그래서 이제 이진숙 혼자 남았습니다.
그렇습니다.
네, 방통위원들 다 나오고 자기 혼자 남았습니다.
네.
이제.
그 방통위원회거든요.
네.
말 그대로 그 합의제 그 기관입니다.
네. 네.
근데 과연 이제 1인님이 저 이제 독임 체제인데 그 방통위 그 설립 취지를 이제 근본적으로 부정하면서 이진숙이 과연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, 또 이진숙의 심줄도 만만치 않은 걸 우리가 또 지난 정부에서 경험했지 않습니까?
네.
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 방통위 이제 밑에 있는 사람들이 저런 식으로 저 1인 체제 방통위면 중요한 의사결정을 아무도 못 하거든요.
그렇죠.
저 뭐 이진숙이 혼자서 이 결정을 할 수는 없는 거죠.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밑에 방통위 직원들의 이제 불만들이 거세질 거고, 이진숙이 계속 버티는 한 방통위는 참 식물 방통위가 될 수밖에 없거든요.
네.
그래서 뭐 제가 보기엔 이진숙도 스스로 물러날 날이 멀지 않았다, 이렇게 봅니다.
네.
예.
오늘 제가 누군가로부터 좀 정보를 들었는데, 방통위가 이제 확실히 달라진 걸 느낀다.
예. 예.
이런 얘기들을 듣고 있어요. 방통위가 벌써 이제 이진숙 이 방통위원장으로 있더라도 과거에 윤석열 정권 시절의 어떤 방통위와는 완전히 다른 그런 모습으로 좀 바뀌고 있는 걸로 저희들 정보를 좀 듣고 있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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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옛날에 이제 이진숙 입장에서는 이제 국민권익위 이제 전현희 위원장 이제 이제 생각하면서 나도 최대한 임기제이기 때문에 버틸 때까지 버티겠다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전현희 그 국민권익위원장하고는 차원이 다르죠, 이거는. 예.
그렇죠.
본인은 이건 합의제 기관이에요. 합의제 기관.
네.
지금 이제 이진숙 1인 체제의 방통위는 아무것도 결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.
네.